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께서 이 슬픔과 눈물 많았던 땅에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모든 한계와 슬픔, 눈물을 넘어 하나님의 기쁨과 감격과 축복과 영광 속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탄절 예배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격으로 드려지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성탄의 선물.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요즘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도 뭔가 분위기가 이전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경제적 여건은 비록 어려운 때라 하지만 그래도 십수년 전보다는 더 나아졌지만 왠지 성탄이 주는 푸근함은 훨씬 덜한 것 같습니다. 며칠 전 교회 주변을 둘러보면서 의외로 성탄 장식을 한 곳이 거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전에는 하다못해 작은 가게 혹은 식당이라도 성탄트리 한 개쯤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성탄이 부질없는 세속적 시류에 이용된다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신기하리만치 성탄의 여유로운 분위기가 잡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백화점에 성탄 장식조차 없었다면 여기가 도대체 어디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낭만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시대 자체가 낭만보다는 지극한 현실적 내실을 추구하기 때문이겠지요. 이 시대의 낭만은 이전 시대의 낭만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이겠지요. 하지만 우리는 꿈과 사랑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성탄으로 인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그를 이해 못하는 인간들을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수준으로 낮아지셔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가 주님을 느끼지 못하는 것을 탓하지 말고 이 시대가 주님을 느낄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마음과 모습을 가지고 주님처럼 이 시대의 한 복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살아가고 숨쉬고 역사하는 곳에서 주님이 이해 못하는 인간들에게 오셨듯 우리도 주님을 이해 못하는 인생들에게 다가가서 우리의 사랑과 훈기로 주님을 이해시켜야 합니다. 요즘은 자꾸 왜 주님이 가장 영화로운 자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지 않고 굳이 인간의 낮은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탄의 선물을 받는 우리는 이제 그 받은 선물을 나누어 주려 이 세상을 향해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탄 선물 받으셨습니까? 성탄 선물 주셨습니까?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모든 인생들에게 우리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인가 주기 위해서 힘내서 기쁘고 감격스럽게 살아 그 은혜와 힘으로 많은 선물 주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